어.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두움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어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어, 제목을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십자가에 달리실 것과 부활과 승천에 대한 내용이지요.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예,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 어, 죽으심을 나타내기 위한 그런 말씀이지요. 어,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그렇게 무리들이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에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요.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어라. 그리하면 빛이 빛의 아들이 되리라. 네, 그래서 이 빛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은 하나님을 가리키기 때문에 빛을 믿으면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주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빛으로 오신 주님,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고 들려야 되고 무덤에 묻혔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야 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